또 알람이 운다, 알람이 운다. 가평군청 확진자 발생 문자가 전화를 한다, 전화를 한다. 휴가 안내 일자리 중지 안내. 어르신 어떤지 강사님 어떤지 바깥 날씨 어떤지 알 리가 없지. 복지관 휴관한 지 벌써 반년이나 지나갔네. 도시락을 싼다, 도시락을 싼다. 무료급식 어르신들 도시락을 싼다. 전달을 한다, 전달을 한다. 반찬 대상자 어르신들께 방역수칙 준수, 어르신들 건강 방역수칙 지켜가며 일을 하는데 니들은 마스크 없이 천하지 앉았냐. 그렇게 좋아하던 노래방도 끊고 친구랑 매일 가던 피씨방도 끊고 나가서 놀자는 약속도 뒤로하고 최대한 집안에서 박혀있는데 사이비 집회에 모이질 않나, 클럽에 모여서 춤추질 않나. 조금만 더 조심하고 신경 쓰면 되는데 그렇게
니들한테 어려운 거냐.
거리두기 일 단계 발령 비대면 수업으로 전환되었고 밖에 나가시는 것마저 마음 졸이면서 다녀야 하네. 내리쬐는 강렬한 햇살, 입술 주변에는 땀티가 나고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조금 있으면 끝이 나겠지. 또 알람이 운다, 알람이 운다. 가평군청 확진자 발생 문자가 전화를 한다, 전화를 한다. 휴가 안내 일자리 중지 안내. 취미생활 못해 활동비 받아 어르신들 가네세요 흘러가는데 니들은 마스크 하나도 제대로 못 쓰냐. 경로당 복지관 휴관을 때리고 합격한 일자리도 중지를 때리고 유튜브 강의도 취소를 때려놓고 최대한 집안에 박혀있는데 자격리 무시하고 전화가질 않나. 어디로 싸도는지 숨기질 않나. 조금만 조심해도 소용이 없네. 고마워라 이제부터 못 나가겠다. 거리두기 이 단계 발령 일자리 복지관도 문을 닫았고 밖에 조금 나가는 것도 마음 졸이면서 다녀야 하네. 한번 뚫린 구멍 사이로 우죽순 감염자가 늘어나는데 언제 끝날지 가망이 없다. 이제라도 정신 차려라.
<laughs> 그게 제일 웃겨.
어떻게 해요?
정신 차려라.
안 될 것 같은데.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못 올라가.